시멘트 회사들이 다음 달 전기요금 인상을 이유로 레미콘 회사에 공급하는 시멘트 가격을 올리겠다고 통보했습니다.
건설업계는 시멘트 주재료인 유연탄 가격이 지난해보다 떨어졌다며 반발하고 있는데 공사 원가 부담이 커지면서 분양가도 더 오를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보도에 윤해리 기자입니다.
내년 착공을 앞둔 서울 서초구 재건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직 철거도 시작 안 했는데 시공사가 수주 계약 당시 공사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백칠십사만 원을 칠백팔십만 원으로 올려달라고 요구하면서 조합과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원자재 값과 인건비가 크게 오르면서 이처럼 공사비 증액 문제를 겪는 공사 현장이 전국에서 속출하고 있습니다. 당장 오는 칠월부터는 시멘트 회사들이 레미콘 업체에 가격 인상을 통보하면서 공사비 부담은 더 커지게 생겼습니다. 시멘트 업계 일 위인 쌍용 씨앤이는 일종 벌크 시멘트 가격을 톤당 십일만 구천육백 원으로 십사 점 일 퍼센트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고환율 영향에 제조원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전기요금 누적 인상률이 사십사 퍼센트에 달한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건설업계는 가격 인상이 부당하다고 주장합니다. 시멘트 제조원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유연탄 가격은 지난해 중순과 비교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오히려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전체 공사 원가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인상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적자 현장들이 지금 대부분인데 그 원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하게 되면 이제 건설사 존폐 자체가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공사비 부담은 고스란히 분양가 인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멘트 가격을 비롯해서 건자재 가격이 오르면 결국 공사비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분양 원가 상승으로 인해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 문턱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설업계는 시멘트 회사에 공식적으로 납품 단가 인하를 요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YTN 윤혜리입니다.